다음으로고, 13. 이거 다시 도시로 가지 않나? 어, 헤이야치! 또 뭐하고 있어? 루시아가 잡혀가 있어요, 갑자기. 저게 궁금하다면, 이제 루시아 챕터를 하면 되는데, 안할 거예요. 제껴. <laughs> <작겨. 웃음> 아, 궁금하셔요 다른 분들이 아마 유튜브에 올려 놨을 겁니다. 아니면 킹무이키 보세요. 전혀 안 궁금한 거다 알고 있으니까. 어. 아. 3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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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no! 선물 다 줄게. 너 해. 스완송이 이거뭐 사실상 이벤트전 아니지? 이벤트전이지 않나? 끝 근데 게임 난이도가 정말 쉬운 건데메크 2가 쉽긴 쉽다. <목소리도> 럴 리가요? 엔딩이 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. Kill Don't worry. I've got you. <목소리도> 와, 네 q r l e a r 와, 핵간지. 미션 클리어. 와짱 멋짐. 크, 너무 멋있다, 그죠? 이게 단테입니다.